아, 꽃다님들, 어르신들은 다 아실 건데 이거는 뭐냐면은 오이, 생오이를요 절여서 볶음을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입맛 없을 때 맛있잖아요. 제가 오이를 사왔는데 오이가 그렇게 맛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이를 지금 볶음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오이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는 생오이 한 10개 정도예요. 여러분 10개면, 오이 한 10개면 밥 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의 소금으로 천일염으로 이거를 절이시면 되는데, 오이가요 이제 뭐냐면은 뭐가 있냐면 이렇게 보시면 씨가 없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자 봅시다. 요런 것들은 오이가 뭐냐면 씨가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냥 둥글게 쓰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반이 잘려 있는 게 있죠? 요거는 씨가 있었어요. 그래서 씨를 다 빼고 얘를 뭐냐면 이렇게 쓸은 거예요. 미리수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0.2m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쓸어 갖고 얘를 소금에다가 여러분 뭐냐면 한 10개 기준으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오이 한 이게 지금 절여서 그렇거든요. 10개 기준으로 그 소금을 한 스푼 있죠. 우리 밥 스푼으로 한 스푼에 아니면 반 스푼으로 절여 놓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한 5분에서 10분 간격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드셔갖고 좀 짜네? 이럴 때, 그럴 때 뭐냐면은 내가 어디를 가야 돼. 그럴 때는 이렇게 채반에다가 이렇게 건져 놓으시고요. 아니면 간이 이제 이게 뭐냐 심심하면 또 여러분이 간을 하셔야 되니까 이거를 뭐냐면은 간이 약간 짭조름하다 이렇게 됐을 때에는 씻지 않고 그냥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게 조금 어머 이게 좀 짜게 절여졌네 그러면 씻어서 이렇게 채반에 건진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 되냐면 이렇게 천이 있잖아요. 요런 천, 요런 거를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거를 짜셔야 돼. 이게 좀 귀찮아. 예. 근데 해야죠 어떻게. 그리고 이거는 조금 아까 이제 오이를 짠 거라 그런데요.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 이 천은 광목 천은 뭐냐면은 꼭 저기 그 삶으셔야 돼요. 삶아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딱 한 주먹 양으로 짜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너무 많으면 이게 잘 안 짜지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아까 짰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짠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조금 그래도 나오네, 물이. <laughs> 그래도 물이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면 조금 내가 꼬들꼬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여러분 꽉 짜시면 한 두 번 정도 짜시면 좋아요. 저 이거 두 번 짠 거거든요. 그래 좀 꼬들꼬들하게 먹고 싶어 갖고 이렇게 해갖고 꼬들꼬들 먹고 싶으면 얘를 저는 이제 지금 세 번째 짜는 거야. <laughs> 이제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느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냐면 예, 내가 하는 그 주먹 양으로 한 주먹 정도로 해갖고 이걸 짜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딱 맞아요. 이렇게 해갖고 아이고야 흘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를 여러분 이렇게 한 주먹 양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내 주먹으로 한 주먹 양. 그러면 얘가 딱 맞아요. 그러면 좀 이렇게 짜기 손목이 아프잖아요. 이게 손목이 아픈데 이렇게 하면 손목이 안 아파요. 이렇게 짜시면 이거 한 세 번 짰는데도 여러분 이렇게 국물이 나오네. 예, 물이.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그 저기 하잖아요. 잇몸이 별로 안 좋으시잖아요. 그러면 아 나는 좀 이렇게 너무 짠 게 짜서 하는 게 싫어. 그러면 한 번 정도 짜시면 되고, 아우 나는 꼬들꼬들한 게 좋아. 그러면 두세 번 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얘가 이제 꼬들꼬들해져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꼬들꼬들하죠. 이거는 여러분 세 번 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꼬들꼬들 먹고 싶으면 세 번을 짜시고, 내가 그냥 먹고 싶으면 한 번만 짜시고, 그래도 좀 꼬들꼬들 하고 싶어 그러면 두세 번을 짜시면 된다고요. 면보로. 면보나 만보로 이렇게 해서 제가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볶는 걸 해볼게요. 이게 뭐냐면 생으로 오이를 뭐냐면 볶는 거예요. 입맛 없을 때 이거만 한 거, 오이가 여러분 입맛 없을 때는 딱 좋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요걸 하는 건데, 양념은 뭐가 필요하냐면, 오이 10개 기준에 파는 중간 크기 1개요. 그 다음에 양파는 한 반 개 정도 쓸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채가 아니라 <clears throat> 다졌습니다. 고추는 빨간 고추 하나 있으면 되고요. 마늘은 여러분 이렇게 한 3스푼 정도 돼요. 요 정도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이제 볶을 거예요. 그러면 항상 이런 걸 할 때는 여러분 뭐냐면 뭐가 필요하냐면 파기름을 내야 돼. 파기름을. 그래야지 맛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한 2스푼 정도? 한 스푼에서 2스푼 정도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파기름을 좀 내주세요.
이거 여러분 되게 맛있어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 해봤는데 많이 해서 먹었죠. 먹었는데 참 맛있더라고. 밥맛 없을 때 딱이에요. 그리고 그 뭐냐면 마지막 간은 히말라야 핑크솔트나 아니면 집에 있는 소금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그냥 색깔이 칙칙해도 된다. 그냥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기로 하시면 돼요. 그냥 맛간장도 약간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더 맛있어요. 근데 이게 맛간장을 넣으면 뭐가 있냐면 색깔이 새까만해져 갖고, 양파 반 개를 이렇게 지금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파도 지금 하나를 넣어서요. 파기름을 일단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훨씬 맛의 풍미가 올라가요. 이렇게 해갖고, 어머, 여러분 있잖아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근데 이거를 하면 뭐가 좋냐면, 이렇게 파기름 하면 진짜 음식이 훨씬 맛있어요. 어느 때까지? 노릇노릇할 때까지 하시면 돼요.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단풍놀이도 가고 이렇게 할 시간인데, 아유, 제 채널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 <laughs> 어저께도 200명 넘게 구독을 해주셨더라고요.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자, 이제 이렇게 지금 볶으면 되거든요. 불은 제가 이게 뭐냐면, 내가 이 불에서 있으면 센 불에서 일단 볶으셔도 돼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여기 없다 그러면 중간분으로 하셔야지 이게 순식간에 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도 볶아요. 불은 센 불. 내가 여기 옆에 있기 때문에 센 불. 내가 여기 없으면, 불 옆에 없으면 중간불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불을 중간으로 줄일게요. 이게 후라이팬이 약간 타는 듯해서 제가 일부러 저기를 했거든요. 약간 이렇게 불을 줄였습니다. 약간 약한 불로 줄일게요. 이 팬이 타서.
여러분, 이게 지금 보면 팬이 탔지요? 지금 이 상태로 하면 안 돼서 제가 잠시 후라이팬을 하나 가지러 갈게요. 자. 냄새는 좋은데 여러분, 이거 후라이팬 타면 안 되니까 후라이팬을 지금 잠시 바꾸겠습니다. 아이고야, 이렇게 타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자, 지금 보면은 이게 문제가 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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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봅시다, 봅시다. 그래서 잠깐만요, 여러분. 좀 아까 이거는 저기 <laughs> 아, 뭐죠? 표고버섯을 부쳐 먹었어요. 그래서 이 팬에다가 지금 옮겨서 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탄 팬에다 하면 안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불을 땡길게요. 저게 왜냐면 쇠로 약간 그런 저 뭐라 하죠, 여러분? 저런 팬으로 하면 저게 좀 타더라고. 그래서 팬을 옮겨줘야 돼, 저럴 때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여러분 오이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이가 여기 간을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기서 싱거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뭐냐면은 여기다가 소금을 넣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색깔이 그냥 좀 저기 해도 괜찮아, 뭐 색감이 안 이뻐도, 그러면 그냥 맛간장을 약간 넣으셔도 돼요. 하나 오이를 먹어볼까? 미원은 여러분 한 꼬집 넣었어요. 이거 볶아 먹으면 참 맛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볶아 먹으면 참 맛있어요. 아이고 뭐 여러분 뭐 우리는 뭐 다 음식 하는 사람들이라, 어? 하루 종일 이거 방송하래도 하지 뭐. <laughs> 이렇게 해서 오이를 볶아요. 어째 뿌연한 것 같다, 그죠 여러분? 화면을 좀 닦아야 되겠다. 야가 왜 이렇게 뿌연하지?
봅시다. 카메라가 조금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이거 그냥 한 5분 10분 볶으셔도 돼요. 많이 안 볶으셔도 돼요. 이렇게 먹어봐서, 하나 먹어봐서 얘가 싱거우면 간을 좀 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 이 상태에서 뭐를 넣냐면 참기름, 들기름을 넣으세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들기름 없으면 참기름 넣으세요. 저는 같이 이렇게 섞어서 넣어요. 나물 할 때. 이렇게 해서 불은 약간 줄이시고 볶아주세요. 이거 의외로 맛있어요. 먹어보면. 이렇게 해서 볶아주시고, 조금 약간 싱겁거든요. 히말라야 핑크솔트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보셔서 드세요. 약간 넣고요. 제가 처음에 간을 좀 심심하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한 10분 정도? 5분 10분만 볶으셔도 돼요. 미원을 약간 넣는 게 맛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고추 빨간 거 있으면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깨소금 이렇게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깨소금 넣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너무 오래 볶지 마시고요. 한 이렇게 불을 이제 마지막에 센 불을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이제 또 볶아주시면 됩니다. 5분에서 10분만 볶으시면 돼요. 이제 고추가 들어갔을 때는 이제 물이 생기니까 이렇게 센 불에서 한번 딱 볶아주세요. 이렇게. 다 됐어요. 이제 이렇게 하고 불을 끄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상당히 이 오이볶음이 맛있으니까 한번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